안녕하세요, 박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 개발한 슈퍼맨을 접어볼 건데요. 오늘은 반으로 잘라서 접는 거 아니에요.
반을 안 자른다고요?
네, 오늘 아니, 미니카가 아니라서 슈퍼맨을 사람에서 좀 업그레이드한 건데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그럼 음, 네, 시작하세요.
아빠, 아빠,
자, 일단 이 큰 색종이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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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커, 어, 커, 커요, 커, 엄마,
펴주고요.
요,
이거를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대문 접기.
대문 접기.
어,
지금 됐으면 하나를 이렇게 펼쳐주세요.
네, 왜,
이렇게요.
왜,
이렇게 펼쳐주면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펼쳐주고요.
왜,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됐죠?
네.
그 거기서 뒤집어주고 한번 여기들을 꾹꾹 눌러주세요.
어, 음, 음.
됐고 이걸 반대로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고 다시 펴서 이쪽 가운데 맞춰서 이걸 이렇게 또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빠바, 빠방, 빠방, 빠, 어, 어, 강,
자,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됐죠?
네.
이걸 그냥 뒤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네.
파요,
자, 눌러주고요.
왜,
그래서 펴주세요. 그럼 이런 선이 생겼죠? 그럼 이걸 살짝, 네.
쭈글쭈글해졌네요.
왜,
자, 그럼 이렇게 됐죠?
두드리고.
이걸 좀 펴주세요.
똥,
자,
왜,
또, 음, 이게 이렇게 나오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빼요? 빼, 왜, 빼, 왜, 야,
조용히 하세요.
반으로 접었으면 똑같이 이거를
네.
떼요.
아까랑 똑같이 할 거예요. 봐봐요. 아까랑 똑같이 할 거예요. 대문 접기.
까까요? 아빠, 까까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까랑 똑같이 이걸 파주세요.
네! 매워.
이번에는 이렇게 됐고, 자, 이제 뒤집어 주세요. 이런 모양이 돼야지 된 거예요.
아, 바둑판 모양으로 변했군요.
네, 맞아요. 이거를 펼치면 완전히 바둑판 모양.
짜자요.
네.
자, 자, 뒤집고 이걸 또 이걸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고,
뱀이야, 뱀이야, 뱀.
자, 반으로 접어주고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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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이야?
봐봐요. 이걸 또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취향이야. 취향이야. 아.
아,
뭐야?
그래서 됐으면 또, 자, 이제 이거를
뭐야? 아니야.
아, 그렇군요.
다 펼치면 바둑판 모양이 될 거예요. 근데 이걸 우리는 펼치지 않고
취향이야.
음.
여기 이렇게 있었잖아요.
네.
취향이.
이걸 이렇게 펼치고 이렇게까지 펼쳐서 뒤집어 주세요.
뱀이야. 뱀이야.
여기까지요.
네.
이런 색종이 반 접을 때 그런 모양.
아야.
네네.
그래서 삼각주머니를 여기다 접어주세요.
네. 삼각주머니는 꼭 한 번은 나오네요.
네. 근데 어때? 이걸 꾹꾹 눌러서 반듯하게 접어줘야지 멋진 사람이 완성될 수 있어요.
왜?
세모세모 알죠?
네.
여기서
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아주세요. 뿔이 생겼죠?
아니요.
이걸 이쪽으로 한번 이쪽으로 한번 했다가 위에를 살짝 눌러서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음, 네네네.
왜? 왜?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봐봐요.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되죠?
어, 네. 멋진군요.
그러면 이걸 다 펴주세요. 이것도 펼치고 이거 다 펴줘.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이쪽으로 해주세요.
진짜야? 야, 진짜야?
음.
이 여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나야?
이거를 이쪽 해서 이쪽을 삼각 주머니 여기 안내가 있죠?
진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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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진짜야? 진짜야?
네.
아니요.
자, 이렇게 있었죠?
진짜야? 아빠 뭐야?
이걸 살짝 이렇게 펼쳐서 이걸 이렇게, 이건 하지 말고 이걸 이렇게 해서 이걸 삼각점을 그대로 선을 해서 위에는 펴줘.
이유 아빠
이걸 눌러주세요.
아우, 좀 어렵네요. 네.
네.
자, 어렵죠? 이제는 얼굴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걸 이렇게 이 다섯 장에서 가운데 세 장을 이렇게 쳐서 이거를 이렇게 세모를 이렇게 벌려주세요.
응. 이렇게
세모로.
이렇게
여기는 일단 사람 접는 방법이고 여기서 이제 좀 달라요.
사람 사람
여기 있죠? 이 두 개 그 선이 있죠?
뱀 뱀이야.
네.
이 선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한번 뱀이야.
이 삼각주머니로
아니야.
음.
삼각주머니를 이렇게 접어주면 이런 배가 아주 긴 사람이 완성됐어요.
없고 뱀이야.
여기서 그냥 멈춰서 배가 긴 사람으로 해도 되는데 더 슈퍼맨으로 만드실 분들은 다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사람을 이렇게 꼬집어 주세요. 아래를 꼬집어 주세요. 어떻게 하냐면
네. 아지에
이거를
아, 이게 손의 감각이 아주 좋아야 되겠군요.
네
네.
이거를 해서
예지지
슈퍼맨이 나오는 거 맞죠?
네
네.
슈퍼맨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면
쳐 고
이거를 가운데 선들을 다 펴가지고 이렇게 모아요.
연습 많이 하신 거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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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해서 아랫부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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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냥 이거는
뱀이야.
그냥
뱀, 뱀이야.
뱀이야.
오, 아까보다 너무 사람처럼 변했어요.
엄마는 춤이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엄마는 춤이 안 좋아해.
아, 그, 이- 지금 이 과정이 좀 오래 걸리는군요?
네.
주민 엄마 좋아하지?
이거는 초보분들은 잘 안 될 수 있어요.
안 좋아해.
그럴 리가.
엄마, 엄마, 엄마.
다리는 좀 이렇게
엄마 사랑하지?
안 좋아해.
접어서 이렇게 해주고
아니, 아니.
이거를 위로
사랑해.
아니야.
올려주세요.
엄마 사랑해.
안 좋아해.
이렇게 해서 올려주고 팔은 이쪽으로 내려주세요.
오.
근데 다리는 좀 달라요. 원래 사람이랑. 이거는 이렇게 해주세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이걸 펼쳤다가 이걸 이렇게 접었다가 이걸 펼쳤다가 이걸 다시 펼쳐주세요. 자, 이걸 다 펼쳐요, 이제.
오,
그래서 여기 이것도 펼쳐주고 이렇게
어, 점점 멋있는 마블 히어로 같아요.
저요?
완성인가요?
아니.
이제 이제 살짝 팔을 이렇게 해주고 이거를 살짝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 해주고 또 더 꾸미실 분들은 좀 이거 어쩌고 저쩌고 해서 꾸며도 되는데 전 여기서 좀 멈추겠습니다. 완성!
아, 한번 정면을 한번 보여, 보여주시죠.
원래 이게 앞이에요.
아, 그럼요. 어깨에 뿔이 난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렇군요. 어, 이야. 이, 설 수 있나요? 슈퍼맨이 서나요?
이거를 다리 감각을 이걸 잘 접어주세요.
아빠, 아빠. 왜?
이거를 그래서 이거를
아빠.
오! 완성!
자, 앞에 보고 한번 마지막 인사를 해주시죠.
자, 이제 이 멋있는 슈퍼맨을 만들어 보았으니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제 이 슈퍼맨을 좀 많이 잘 천천히 따라해봐서 좀 완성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안녕!
네, 다음에는 그 이 슈퍼맨 다시 한번 연습해서 다른 조금 다른 모양의 슈퍼맨으로 빠르게 접어보는 건 어떨까요?
네, 귀여워.
그래요. 다음에는 이 슈퍼, 이 슈퍼맨은 아니지만 좀 다르고 더 멋있는 슈퍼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